자, 15번 문제인데 이것도 앞에 설명했던 12번과 같은 거예요. 현재 보시면 연속인 두 함수 fx, gx다 설명도 있죠. 자, 여기까지만 보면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연속. 하지만 여기는 최고차수로 알려준 다항함수 아니고요. 뭐뭐를 gt라고 하자는 문장도 아니에요. 자, 그러면 남은 건 뭐야? 아, 함수의 식이 없구나. 그러면 결국 x의 관계식이 있냐 없냐 이 차이인데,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가를 봤더니 현재 x의 제곱 플러스 3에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2값, 그 다음에 x 마이너스의 9에 t 플러스 1의 제곱 t 마이너스 1은 0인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바로 ft와 gt야 설명했어요. 자, 여기가 중요하죠. 방정식의 두 근을 공개했어요. 이 얘기는 뭐야? 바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서 ft하고 gt의 합을 먼저 구해봤더니 마이너스 3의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2더라 라는 걸 알았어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을 한번 조사해봤더니 ft 곱하기 gt. 그러면 이것이 뭐다? 바로 마이너스 9의 t 플러스 1의 제곱 t 마이너스 1이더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합해서 이거고 곱해서 이건가? 중요한 건 뭐야? ft, gt인데 t의 관계식. ft, gt인데 t의 관계식. 이거 뭐 하는 거야? 식 찾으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살짝 요걸 봤어요. 요걸 한번 정리해봐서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이라는 값이 나올 거고, 앞쪽엔. 뒤쪽에는 뭐 나오냐면 t 마이너스 1이 나왔어. 그럼 요거 두 개를 어떻게 살짝 잘 버무리면 이게 나올 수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두 개를 뺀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러면 여기서 t제곱 플러스 t, 그쵸? 2t에서 t 빼면 t, 여기 빼기 빼기는 플러스 2가 합쳐주면 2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아, 이렇게. 그러면 결국에는 이 식은 알았어, 이제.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식의 의미는 바로 마이너스 3에 그 다음에 여기는 t제곱 t 플러스 1의 제곱과 t 마이너스 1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이 마이너스 3은 얘도 줄 수 있고 얘도 줄 수 있잖아. 그러면 결국 설명하는 이 식을 정리해 보니까 싹 ft 더하기 gt라는 것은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마이너스 3을 넣어주는 순간 마이너스 3의 t 플러스 1의 제곱과 플러스 3의 t 마이너스 1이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바로 이 밑에 있는 결과 나오니까. 자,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조심할 건 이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 두 개의 함수의 합이 이거니까 만약에 그러면 ft가 마이너스 3의 t 플러스 1의 제곱이라면 gt라는 건 나머지 함수 가지면 되니까 3의 t 마이너스 1이 될 거 아닌가? 아니면 ft가 3의 t 마이너스 1이라면 여기 gt라는 것은 마이너스 3의 t 플러스 1의 제곱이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에서 나에서 뭐라고 했냐면 ft가 바로 뭐다? 극소값을 가질 거야 라고 설명을 해준 거야. 이게 중요하죠. 근데 이 함수를 살짝 한번 그려봤어. 이거 뭐야? 라고 했더니 나 위로 볼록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극대를 갖지 극소 갖는 게 아니야. 그럼 얘는 뭐지? 라고 해보면 얘는 뭐야? 직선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순간 학생들이 이제 멘붕이 오는 거야. 어? 극소값 안 나오는데? 그러면서 당황하죠. 자, 다시 한번 봐볼게. 문제에서 뭐라고 써있냐면 연속인 함수 두 함수라고 했죠. 우리가 다항함수라는 말을 한 적은 없어요. 그쵸? 다항함수라는 말이 없었는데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이 마치 다항함수인 것인 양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그것이 여러분들이 실수했던 가장 큰 이유였다. 자, 그렇다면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냐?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야? 바로 극소라는 거, 그리고 연속이라는 단어였어요. 다시 말하면 이 말의 의미는 내가 굳이 하나의 함수를 따라갈 것 같냐? 그냥 2차 따라가다가 1차 따라갈 수도 있다. 이런 설명을 해주는 거야. 대신에 서로서로가 이제 논아 가지면 되잖아. 그래서 맨 처음에는 마이너스 3에 t 플러스 1의 제곱을 그려봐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그래프를 떼면 이런 식의 그래프 나오지 않겠어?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현재 이 함수를 그려달라. 그럼 얘는 뭐야? 저는 1에서 근을 갖고요. 여기 슬쩍 한번 지나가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현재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1이고. 자, 그렇다면 혹시라도 교점이 있지 않을까? 라고 해서 살짝 정리를 한번 해봤어. 그렇다면 마이너스 3에 t 플러스 1의 제곱하고 3에 t 마이너스 1이 같다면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3끼리 약분해주고 여기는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1인데 여기는 t 마이너스 1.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지니까 t제곱 플러스 3t는 0이다. 아, 그러면 t가 0하고 마이너스 3이구나 라는 걸 구할 수 있죠. 다시 말하면 여기가 우리가 일단 0이야. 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야? 라고 하면 여기 만나는 이 위치가 바로 마이너스 3이다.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까지 살짝 정리해서 이 부분은 좀 지워주고요. 내용 파악을 해보면 극소를 가지래. 근데 나는 연속이니까 중간에 주황색에서 초록색으로 갈 수는 있는데 또는 기본적으로 초록색에서 주황색 갈 수도 있고 주황색에서 초록색 갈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극소가 나와야 돼. 그러면 연속이 되면서 갈아탈 수 있는 위치는 여기하고 여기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봐요. 주황색 가다가 초록색을 가면 증가죠. 초록색으로 가다가 주황색 가면 증가죠. 그러니까 여기는 극소가 나올 수가 없어. 그럼 여기는 어떻지? 초록색에서 주황색 가면 극소 맞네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주황색에서 초록색 가면 극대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극소라는 것은 바로 이걸 내가 먹겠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갈아탈 수 있는 거, 그나마 좀 바꿔 타자라고 하면 이 딱 두 함수의 교점에서만 갈아탈 수 있는데 여기서 만났다는 건 그 이후에는 교점이 없잖아. 그럼 계속 이 함수를 따라가야 돼. 여기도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무조건 따라가야 돼. 누가? 바로 FT가 그러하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자, 그렇다면 나머지는 전부 극소 거니까 이거 극소가 먹을게요. 이것도 극소가 다 먹을게요. 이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는 우리가 GT가 결정이 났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가다가 이제 주황색 그냥 갈 수도 있고 초록색 바꿔 탈 수도 있는 거야. 그랬더니 문제 맨 마지막에서 뭐라고 했냐면 두 번째, 마이너스 4에서 0까지 현재 gx dx의 무슨 값? 바로 최소값을 구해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0에서부터 마이너스 3까지는 일단 결정 났죠. 초록색이, 파란색이 이렇게 되잖아. 이거는 결정 난 거야. 그러니까 나는 마이너스 4에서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3까지의 적분값이 최소가 나오길 바래. 그러면 여러분 생각할 때 이게 주황색으로 가는 게 최소가 나오겠어요? 아니면 초록색으로 가는 게 더 최소가 나오겠어요? 라고 묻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뭐가 돼요? 초록색을 갈 수밖에 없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는 바로 이러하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무리. 상황 파악됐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3까지는 어때? 라고 하면 그때는 2차 함수를 따라가라. 그럼 마이너스 3에 여기는 t 플러스 1의 제곱, 여기는 x 바꿨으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 dx야, 이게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마이너스 3부터 0까지는 그때는 직선을 따라가야지, 이게 되는 거죠. 자, 직선을 따라가기 때문에 여기는 얼마다? 3의 x 마이너스 1을 적분해줘. 이렇게 하시면 문제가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알았죠. 근데 여기서 연산에 대한 속도를 좀 높여야 돼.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평가원 수능에서 보면은 현재 쉽게 문제를 낼 거야. 근데 난이도 높일 거야. 결론 간단합니다. 뭐 하면 되죠? 시간 부족 현상을 만들어내겠다. 즉 어떻게 하겠다? 연산의 양을 늘릴 거야. 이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적분하려면 어떻게 돼? 전개를 해야 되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는 적분이란 건 무슨 값이냐면 y값을 쌓는 거지 x값을 쌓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x 플러스 1의 제곱을 전개하지 말고 바로 평행이동하면 어떨까? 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풀어내는 센스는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3x의 제곱으로 평행이동해줘. 근데 얼마만큼이지? 라고 하면 헷갈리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주면 이 괄호 안에가 0 나와야 돼. 괄호 안에가 0 나오려면 얼마 넣어주면 돼? 마이너스 1 넣으면 되겠지. 근데 여기는 얼마야? 0이야. 마이너스 1 넣어서 만족하던 게 0 됐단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1의 위치가 0으로 x축 얼마만큼? 1만큼. 그럼 여기도 따라서 1만큼 평행이동해주면 이렇게 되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적분하기 싫어. 나는 그냥 간단하게 3x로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평행이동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는 1 넣어서 만족하던 걸 여긴 0이야. 그러면 1이 0으로 왔으니까 마이너스 1만큼. 여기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플러스다. 이렇게 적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적분하는 순간 마이너스 x 3승, 범위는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까지. 여기는 기본적으로 2분의 3x의 제곱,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1까지다. 그래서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 얼마 돼요? 마이너스 8. 앞에 마이너스 있네? Yes, 8. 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넣어주면 얼마 돼요? 마이너스 27. 앞에 또 마이너스 있어. 합치면 얼마? 27이야. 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얼마 되죠? 그러면 여기는 2분의 3이야. 이게 되겠죠. 마이너스 4를 넣어주면 얼마 될까? 16이야. 약분하면 8. 8, 3, 24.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해 봅시다. 요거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19, 마이너스 19에다가 마이너스 24를 해주면 마이너스 43 플러스 2분의 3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마무리 해줬으니까 2분의 여기는 마이너스 86 더하기 3이니까 바로 마이너스 83이다. 이렇게 문제를 간결하게 정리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 답을 맞추는 건 당연하죠. 중요한 건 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답은 당연히 맞춰야 되고 시간을 절약해야 한다. 그래서 이 연산에 관련된 핵심 내용들을 꼭 잘 기억해두고 활용해주는 연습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적분해서 이제 어렵게 내려면 방법이 뭐다? 전개하게끔 유도할 거야. 이때는 평행이동을 통해서 식을 간결하게 정리하는 습관을 꼭 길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연결해서 이제 주관식 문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